안녕하세요. 복터부동산 유소장입니다. 복대더샵 청주 센트럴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복대 더샵은 2024년 3월에 준공되었으며 전체 세대수는 11개 동 986세대입니다. 조감도를 보시겠습니다. 11개 동 및 기타 편의시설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편의시설로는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필라테스, 탁구장, 독서실, 북카페, 어린이집, 어린이놀이터, 키즈 플레이존, 물놀이장 등이 있습니다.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10개 동은 각층 4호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1개 동은 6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분양 현황입니다. 총 986세대로 조합원은 180세대, 일반 분양 746세대, 임대 60세대는 분양으로 전환되었습니다. 타입별 평면도입니다. 39, 59A, 59B, 74, 84A, 84B, 84C, 84D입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면적 대비 평형 자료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39의 경우 17평, 59의 경우 24평, 74의 경우 30평, 84의 경우 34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대 더샵은 2026년 4월 초순 이후에는 1가구 1주택에 한하여 비과세 조건을 갖추었으므로 매매가 가능합니다. 매도 및 매수가 필요하신 분은 복터 부동산을 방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전세, 월세 찾으시는 물건이 있으면은 전화 또는 직접 방문해 주시면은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복터 부동산은 복대 더샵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